아키밥의 실무캐드 건축사 사무소 초보기사를 위한 건축도면 실무설계 따라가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기본 설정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업로드 명령으로 응용 프로그램 불러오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불러오는 것까지만 배워볼 거예요. 자, 우선은 AutoCAD에서 어떻게 불러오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AutoCAD에서는 applload 명령을 쳐주시고요. 밑에다가 command에다가 그러면은 이런 창이 뜹니다. 그러면 로드 버튼을 누르면 한 가지 응용 프로그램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또 밑에 보시면 목차 버튼이 있어요. 누르시면 캐드 시작 시 그 응용 프로그램 여러 가지를 한 번에 불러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추가 버튼이 생기고요. 목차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추가 버튼이 나오면서 한 번에 여러 가지 응용 프로그램을 불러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캐드에서 시행하기 전에 응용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C 드라이브를 열어주세요. C 드라이브를 열어주시고 폴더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Lisp 폴더라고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Lisp 모음으로 만들어 주시고 폴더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아키밥 블로그로 blognaver.com 아키밥 130으로 가주십니다. 그 다음에 캐드 관련 자료실을 들어가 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실무 캐드에서 많이 쓰는 응용 프로그램 Lisp 1번부터 4번, 5번부터 7번까지 올려놨습니다. 요거를 다운 받아주세요. 1번부터 다운 받아 주십니다. 그러면 밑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저장을 해서 Lisp 모음에 다운을 받아주세요. 폴더를 여시고 이렇게 다운 받고 또 받으시면은 나중에 이렇게 7가지를 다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7가지를 다운 받아 주시고요. 내려놔 주세요. 그 다음에 캐드로 가야 되겠죠. 여기 파일 추가는 한 개만 불러오기, 로드도 한 개만 불러오기, 밑에 목차는 여러 개를 불러오기입니다. 자, 그러면 GW 캐드에서도 파일 한 개를 불러와 보겠습니다. 그럼 아까 다운받았던 것 있죠? 1번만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로드가 됩니다. 로드를 시켜보면 밑에 불러오기 성공이라고 뜹니다. 그리고 아까 캐드에서 했듯이 목차를 눌러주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그러면 추가를 눌러서 몇 개를 한 번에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캐드가 시작될 때마다 응용 프로그램이 실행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GWCAD에서는 시작 세트에 추가하기가 있습니다. 시작 세트 추가, 시작 세트를 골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추가를 누르면 아까 똑같이 한 번에 여러 가지 응용 프로그램 7가지를 한 번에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확인을 눌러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다시 업로드 명령을 실행시키면 캐드가 실행될 때마다 이 7가지 명령이 계속 시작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선은 응용 프로그램 불러오기를 한번 배워봤습니다. 네, 아키밥의 실무 캐드 업로드 명령으로 응용 프로그램 불러오기를 배워봤습니다. 네, 우선은 차근차근 준비해야지 도면 그리는 것도 배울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 가지 건축 도면 그리는 프로그램들이 캐드에 덧입혀서 쓰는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대표적인 게 캐드 파워죠. 이런 것이 없을 때 생캐드로 어떻게 하면 도면을 그릴까, 그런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들 잘 배우셔서 준비 잘 하셔서 도면 그리는 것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